846년 어느 여름밤, 청해진의 한 방에서 두 남자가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한 명은 동아시아 바다를 호령하는 해상왕 장보고였고, 다른 한 명은 그의 충직한 부하 염장이었습니다. 장보고는 웃고 있었습니다. 그는 20년 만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미천한 평민에서 시작해 바다의 왕이 되었고, 이제 왕실과의 혼인만 성사되면 그의 권력은 영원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마지막 술잔을 비우는 순간 가장 신뢰하던 부하의 손에 비수가 들려 있다는 것을. 그날 밤 바다의 왕은 쓰러졌습니다. 1000척의 배도 10,000명의 군대도 막지 못한 죽음. 단 한 자루의 칼에 무너진 20년의 공적. 이것은 완성 직전에 모든 것을 잃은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공휴일괴. 공이 한 삼태기로 인해 이지러진다는 뜻입니다. 9길 높이의 산을 쌓는데 마지막 한 삼태기에 흙이 부족해 완성하지 못한다는 의미죠. 장보고의 인생은 이 사자성어의 완벽한 증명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잃었지만 단 하나의 실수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지금부터 미천한 평민이 바다의 왕이 되기까지, 그리고 그 왕이 하룻밤에 무너지기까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90년경 신라 완도의 작은 마을. 한 소년이 바닷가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궁복, 활을 잘 쏘는 복된 아이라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집안은 가난했고 신분은 평민이었습니다. 신라는 골품제라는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습니다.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평민은 평생 평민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높은 벼슬은 꿈도 꿀 수 없었고 부자가 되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궁복은 바다를 바라보며 이곳에서는 아무것도 될 수 없다고, 신라에서는 신분이 운명을 결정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결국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810년 20살이 된 궁복은 친구 정년과 함께 당나라로 향하는 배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고향을 뒤로하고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당나라 서주에 도착한 궁복은 군대에 입대했습니다. 신라에서는 평민이었지만 당나라에서는 능력만 있다면 출세할 수 있었습니다. 궁복은 뛰어났습니다. 그는 힘이 셌고 검술이 뛰어났으며 말을 다루는 솜씨가 일품이었습니다. 그는 전투에서 공을 세웠고 동료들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5년이 지났습니다. 궁복은 무령군의 소장이 되었습니다. 이민족 출신이 당나라 군대에서 장교가 되는 것은 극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그는 부와 명예를 얻었고 사람들은 그를 존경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궁복은 시장에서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신라 사람들이 노예로 팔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슬에 묶여 있었고 눈에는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궁복은 한 노인에게 저들은 어떻게 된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노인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신라에서 당나라로 오는 바닷길에는 해적들이 들끓는다고. 해적들은 배를 습격해 사람들을 납치하고 그들을 노예 시장에 팔아넘긴다고. 궁복은 분노했습니다. 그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사슬에 묶인 신라 사람들의 모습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바다를 장악하여 더 이상 신라 사람들이 노예로 팔려가지 않도록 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825년 궁복은 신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곧바로 왕궁으로 향했습니다. 흥덕왕을 알현한 그는 자신이 바다의 해적을 모두 소탕할 테니 완도에 군사기지를 세우게 해달라고 무릎을 꿇고 청했습니다. 흥덕왕은 궁복의 명성을 알고 있었습니다. 당나라에서 장교까지 오른 뛰어난 무인이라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828년 청해진이 세워졌습니다. 궁복은 자신의 이름을 버렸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장보고라 불렀습니다. 바다를 지키는 사내라는 뜻이었습니다. 장보고는 군사를 모집했습니다. 그는 신라에서 버림받은 평민들, 노비들, 도망친 죄인들까지 받아들였습니다.
신분을 묻지 않았습니다. 오직 능력과 충성심만을 보았습니다. 그의 군대는 1,000명으로 시작했습니다. 장보고는 그들을 훈련시켰습니다. 그는 당나라 군대에서 배운 전술을 가르쳤고 해전에 특화된 전투법을 개발했습니다. 첫 번째 출격은 성공이었습니다. 장보고의 군대는 완도 근해를 배회하던 해적선을 발견했습니다. 해적들은 장보고의 배를 얕잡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실수였습니다. 장보고의 군사들은 번개처럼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해적선을 포위했고 단 한 시간 만에 제압했습니다. 해적들은 모두 죽거나 도망쳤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청해진에 무시무시한 해상 부대가 있다고. 장보고라는 이름이 바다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2년 후 장보고의 군대는 3,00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해적들을 소탕했습니다. 동중국해의 해적들은 장보고의 깃발만 봐도 도망쳤습니다. 한반도와 중국을 잇는 바닷길은 점차 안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장보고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해적을 소탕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고 바다를 진정으로 장악하려면 무역을 지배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장보고는 무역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당나라의 산둥반도, 일본의 규슈, 그리고 신라를 잇는 거대한 삼각 무역로를 만들었습니다. 청해진은 이 무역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모든 상선은 청해진을 거쳐야 했고 장보고는 통행료를 받았습니다. 동시에 그는 상선을 보호했습니다. 해적의 습격을 막아주고 안전한 항해를 보장했습니다. 상인들은 기뻐했습니다. 장보고에게 돈을 내는 것이 해적에게 약탈당하는 것보다 훨씬 나았기 때문입니다. 장보고의 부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단을 만들었습니다. 100척의 무역선이 청해진의 깃발을 달고 동아시아 바다를 누볐습니다. 비단, 도자기, 차, 향료, 무기.
온갖 귀한 물건들이 장보고의 배를 통해 거래되었습니다. 835년 장보고의 군대는 1만 명에 달했습니다. 그의 선단은 200척이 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군사 지휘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바다의 왕이었습니다. 신라의 왕조차 장보고를 함부로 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군사력은 신라 중앙정부보다 강했고 그의 경제력은 왕실의 재정을 능가했습니다. 839년 신라의 내전이 일어났습니다. 민애왕과 김우징이 왕위를 두고 다투었습니다. 김우징은 장보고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장보고는 5,000명의 군사를 보냈습니다. 전쟁은 한 달 만에 끝났습니다. 장보고의 군대는 민애왕을 몰아냈고 김우징을 왕위에 앉혔습니다. 김우징은 문성왕이 되었습니다. 장보고는 왕을 만든 사람이 되었습니다. 문성왕은 장보고에게 큰 상을 내렸습니다. 그를 진해장군으로 임명했고 더 많은 권한을 주었습니다. 장보고의 권력은 정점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장보고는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에게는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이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평민 출신이었습니다. 아무리 많은 부와 권력을 가져도 신라 귀족들은 그를 천민으로 취급했습니다. 장보고는 그 벽을 깨고 싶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딸을 문성왕의 왕비로 삼으려 했습니다. 만약 딸이 왕비가 된다면 자신은 왕실의 외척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의 신분 문제는 영원히 해결될 것이었습니다. 843년 장보고는 문성왕에게 청혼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신라 귀족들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들은 문성왕을 압박했습니다. 어떻게 천민의 딸이 왕비가 될 수 있느냐고. 장보고는 아무리 권력이 세도 결국 평민일 뿐이라고. 만약 그의 딸이 왕비가 되면 신라의 천년 전통이 무너질 것이라고. 귀족들의 압력은 거셌습니다. 문성왕은 고민했습니다. 장보고는 자신을 왕위에 앉힌 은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귀족들의 반발을 무시할 수도 없었습니다. 결국 문성왕은 장보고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장보고는 분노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배신당했다고 느꼈습니다. 자신이 왕을 만들어줬는데 그 왕이 자신의 딸을 거부한 것이었습니다. 장보고는 반란을 고려했습니다. 그의 군대는 신라 중앙정부를 충분히 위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망설였습니다. 반란을 일으키면 자신이 평생 쌓아온 명예가 무너질 것이었습니다. 그 망설임이 그의 운명을 결정했습니다. 문성왕과 귀족들은 장보고가 위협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들은 장보고를 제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정면으로 맞서기에는 그의 군대가 너무 강했습니다. 그들은 암살을 선택했습니다. 왕실은 자객을 찾았습니다. 그 자객의 이름은 염장이었습니다. 염장은 뛰어난 무인이었습니다. 그는 검술에 능했고 차갑고 냉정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왕실은 그에게 막대한 보상을 약속했습니다. 장보고를 죽이면 높은 벼슬과 많은 땅을 주겠다고. 염장은 승낙했습니다. 845년 염장은 청해진으로 갔습니다. 그는 장보고에게 접근했습니다. 자신은 장보고의 대업을 존경하며 그를 섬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장보고는 염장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왕실과의 관계가 불편해진 상황에서 뛰어난 무인이 필요했습니다. 염장은 충성스러운 척했고 장보고는 그를 신뢰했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염장은 장보고의 측근이 되었습니다. 그는 항상 장보고의 곁에 있었고 중요한 회의에도 참석했습니다. 장보고는 염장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846년 여름, 운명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염장은 장보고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왕실에서 중요한 소식을 가져왔다고 말했습니다. 문성왕이 마음을 바꿨다고, 장보고의 딸을 왕비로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고. 장보고는 기뻤습니다. 그는 3년 동안 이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자신의 꿈이 이뤄지는 것이었습니다. 염장은 은밀한 장소에서 이야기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왕실의 밀명이니 아무도 모르게 해야 한다고. 장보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청해진의 한적한 별채에서 만났습니다.
염장은 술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이 좋은 소식을 축하하자고 말했습니다. 장보고는 웃으며 술잔을 받았습니다. 술이 몇 순배 돌았습니다. 장보고는 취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난 인생을 회상했습니다. 미천한 평민에서 시작해 바다의 왕이 되기까지. 이제 마지막 한 단계만 남았습니다. 염장은 조용히 장보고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에는 아무런 감정도 없었습니다. 장보고가 마지막 술잔을 비우는 순간 염장은 움직였습니다. 그는 품속에서 비수를 꺼냈습니다. 칼날은 달빛에 차갑게 빛났습니다. 염장은 주저없이 장보고의 심장을 향해 비수를 찔렀습니다. 장보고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염장을 바라봤습니다. 그는 입을 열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피가 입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염장은 비수를 더 깊이 밀어 넣었습니다. 장보고는 천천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여전히 놀라움이 가득했습니다. 바다의 모든 해적도 당나라의 대군도 막지 못한 그가 단 한 명의 부하에게 쓰러지고 있었습니다. 장보고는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그의 손이 경련하듯 떨렸고 이내 움직임이 멈췄습니다. 바다의 왕은 죽었습니다. 염장은 차가운 눈으로 장보고의 시신을 내려다봤습니다. 그는 비수를 닦았고 조용히 방을 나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청해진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장보고의 죽음 소식이 퍼지자 부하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왕실은 즉시 군대를 보냈습니다. 청해진을 해체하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장보고의 부하들은 저항했지만 지휘관을 잃은 군대는 무력했습니다. 851년 청해진은 완전히 해체되었습니다. 장보고가 20년 동안 쌓아올린 모든 것이 5년 만에 사라졌습니다. 그의 무역 네트워크는 붕괴되었고 그의 군대는 흩어졌습니다. 바다는 다시 해적들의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장보고의 딸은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녀가 왕비가 되는 꿈은 영원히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신라는 장보고 없이 바다를 지킬 수 없었습니다. 해상무역은 쇠퇴했고 국력은 약해졌습니다. 100년 후 결국 신라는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공휴일괴, 공이 한 삼태기로 인해 이지러진다는 뜻입니다. 장보고는 모든 것을 잃었죠. 그는 미천한 평민에서 시작해 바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해적을 소탕했고 거대한 무역제국을 세웠으며 왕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마지막 한 삼태기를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는 사람을 잘못 판단했죠. 그는 염장을 신뢰했고 그 신뢰가 그를 죽였습니다. 장보고의 비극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아무리 큰 성공을 이뤄도 마지막 순간에 작은 실수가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요. 성공에 가까워질수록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완성 직전의 방심이 가장 위험하거든요. 당신의 꿈이 장보고의 공적처럼 허무하게 무너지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당신이 쌓아올린 그 높은 산에 마지막 한 삼태기의 흙을 채우는 그날까지요. 오늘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